안녕하세요. 이번에 안무를 가르쳐 주게 될 장현재라고 합니다. 첫 번째 파트입니다. 먼저 오른손을 펜을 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 네 번 흔들어 주세요. 그리고 왼손도 마찬가지로 네 번 흔들어 주세요. 그리고 왼손을 주먹을 쥐고 뺨 쪽에 가져다 주시고 오른손도 가져다 준 다음에 고개를 왼쪽, 오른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
나는 나는 화가랍니다. 예쁜 꼬마 화가랍니다.
두 번째 파트입니다. 먼저 양손을 반짝반짝 하는 모양으로 오른손이 먼저 앞으로 가게 하나, 둘 움직여 주시고 양손을 펼쳤다가 가운데로 모아주시면서 가슴 앞에 가져와 주세요. 그리고 머리 위에서 작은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입술로 양손을 가져와서 뽀뽀를 날리듯이 앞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 and two and three, four and five, six and seven, eight.
아름다운 내 마음속에 하나 가득 그림 그려요.
세 번째 파트입니다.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왼손, 오른손 펼쳐주신 뒤에 무릎을 구부렸다가 피면서 왼쪽 어깨, 오른쪽 어깨를 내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왼쪽 어깨, 오른쪽 어깨 순으로 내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오른손으로 오케이 모양을 만들어서 입꼬리를 올려주듯이 하나, 왼손도 마찬가지로 둘, 그리고 양손을 당겨주면서 무릎과 함께 하나, 둘, 무릎과 함께 하나, 둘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
자비하신 부처님의 미소를 그려 넣으면
네 번째 파트입니다. 양손을 밑에서 큰 원을 그리면서 머리 위에 손바닥을 붙여주세요. 그리고 손과 고개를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순으로 움직여주시고 손을 가슴 앞에 가져다 준 다음에 고개를 왼쪽, 오른쪽, 왼쪽 순으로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 and four, five, six, seven and eight.
내 마음은 어느새 부처님을 닮아요. 나는 나는 화가랍니다. 예쁜 꼬마 화가랍니다. 아름다운 내 마음속에 하나 가득 그림 그려요.
왼손을 손바닥이 하늘로 향하게 하나, 오른손도 둘, 그리고 왼쪽 어깨가 앞으로 하나, 오른쪽 어깨 둘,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펜을 쥔 듯한 오른손 모양으로 작은 원에서 큰 원까지 세 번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크게 그려주시면서 다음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가슴 앞에 손 내려서 고개를 왼쪽, 오른쪽, 왼쪽으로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and four, five, six, seven, and eight.
포근하신 사은님의 은혜를 그려 넣으면 내 마음은 어느새 감사함만 꽉 차요.